12번 보자. 12번은 문제를 잘 읽고 해야 되는데 일단 벌떼 수를 x로 놓고 얘들아, 여기에서 조금 말이 어려운 부분은 이 부분이야. 그들의 차의 3배의 벌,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지 알겠지? 이거 그럼 주의하면서 문제 한번 처음부터 써보자. 처음 벌떼 전체가 X마리였는데 전체 5분의 1은 목련꽃으로 뭐 갔대. 그러면은 마이너스 5분의 1만 써주면 안 됐고 5분의 1 곱하기 X 꼭 붙여줘야 돼. 그 다음에 또 3분의 1은 나팔꽃으로 갔대. 그럼 마찬가지로 빼기 3분의 1만 써주면 안 되고 3분의 1 곱하기 전체니까 X 써주고, 선생님이 얘기한 그들의 차의 3배의 벌, 이걸 이제 표현해 줄 텐데 일단 마이너스고 3배 그들의 차, 그들의 차가 몇이지? 5분의 1 x와 3분의 1 x인데 얘들아 선생님이 항상 말했지, 차는 차라는 말뜻 자체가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다 그런 뜻이야. 그러면은 5분의 1 x와 3분의 1 x 중에 당연히 3분의 1 x가 더 큰 거지. 그러면 3분의 1 x 마이너스 5분의 1 x 해주고, 이게 그들의 차인데 여기에 3배를 해줘야 된대. 곱하기 3 해준 걸 빼주면 몇 마리가 남아? 결과적으로 남겨진 한 마리래. 한 마리가 남았으니까 10 이렇게 써줘야지. 이해됐지? 그들의 차의 3배라는 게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계산하려면 이거는 편하게 3과 5의 최소 공배수인 15를 곱해서 계산해 줄까? 그럼 해보면은 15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x고 안에 거 계산해보면 15 계산해주니까 이렇게 되겠다. 마이너스 3은 그대로 해주고 5x 마이너스 3x는 15는 반대편에도 15가 되는 거 잊지 마. 당연히 1에도 곱하기 15를 해줘야 되니까. 그럼 먼저 계산해보면 7x고 마이너스 3, 2x는 15니까 7x 마이너스 6x는 15가 되고 x는 15. 처음 그러니까 벌떼 수, 벌이 몇 마리였다는 거야? 15마리였다는 거지? 그럼 답 바로 나온 거네.